에베소의 마지막은요, 영적 전쟁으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우리 교인들이 세상에 싸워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반드시 싸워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 싸움은 보이지 않는 싸움이고 또 쉼이 없는 싸움입니다. 이 싸움은 사람을 상대하는 싸움이 아니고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을 상대하는 싸움이 되겠습니다. 에베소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혈과 육 사람 상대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통치자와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마귀의 하수꾼이 되는 어떤 세상의 권세자들, 그리고 배후의 역사하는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한다는 그런 싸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 연약하고 부족하고 모자라기 때문에 이 싸움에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마귀는 얼마나 머리도 좋고 힘도 센지, 마귀는 잠도 안 자고 연구하고, 그래서 할 수 있는 대로 택한 백성이라도 쓰러뜨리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기이기 때문에 도저히 우리는요, 이 마귀를 싸워서 이길 수가 없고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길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겁니다. 그래서 10절 11절이죠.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능력 우리 능력보다 크지만은 그러나 마귀와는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을 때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11절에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릴 때 무력을 쓴다기보다도 간계를 써서 아주 고도의 거짓말을 하면서 우리를 넘어뜨리기 때문에 머리 좋은 사람이 더 넘어지기 쉽고 또 힘 있는 사람이 자랑하는 사람, 잘난 척하는 사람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첫째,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진리의 허리띠. 14절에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허리로부터 힘이 나옵니다. 허리띠를 띈다는 것은 허리로부터 힘이 나오도록 진리의 허리띠, 진리가 우리의 힘이니까 늘 진리를 몸에 두르고 다니라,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진리에서 힘이 나오는 겁니다. 허리에서 힘이 나오는 것처럼 진리에서 힘이 나옵니다.
진리를 이길 수 있는 거짓은 없습니다. 진리보다 더 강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무적의 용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시고 또 예수님이 진리이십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진리, 예수님이 진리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살면 아무도 우리를 건드릴 수 없고 승리하는 길을 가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의의 호심경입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호심경은 보호하는, 심장을 보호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아주 중요한 기관이 여기 심장이고 머리입니다. 근데 이 심장을 보호하는 것은 호심경인데 의의 호심경이다. 의, 바른 것. 여러분, 이 바른 것은요, 내가 바르다고 바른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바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의입니다. 여러분, 어떤 도덕적인, 세상적인, 인간적인 의가 아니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의, 은혜의 의요, 사랑의 의요, 하나님의 말씀의 의, 그것을 순종할 때에 우리는 역시 죽지 아니하고 끝까지 영생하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내가 바르게 산다고 바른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에게 바르다고 인정하심으로 바르게 되는 그런 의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갈수록 우리는 더 강해지고 하나님께 멀어질수록 더 약해집니다. 종이를 이 벽에 붙이면 벽처럼 강한 강도를 유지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께 꼭 붙어 있으면 주님처럼 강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을 멀리 떨어져 있으면 그만큼 우리는 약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조폭 세계에서도요, 그 조폭들이 사람들을 괴롭힐 때 아무나 괴롭힌 게 아니고 뒤가 꿀인 사람들, 뭔가 허점이 있는 사람을 공략해서 이용해서 넘어뜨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사탄은 의롭게 사는 사람도 공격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공격하는데 특별히 뒤가 꿀인 사람을 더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넘어뜨리는 그런 전략을 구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의롭게, 하나님의 의롭게, 다시 말해서 순종하는 삶을 살 때에 그것이 바로 마귀를 이기는 비결이 되는 줄 믿습니다. 셋째는 복음의 신발입니다. 15절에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복음으로 신을 신으라. 여러분, 복음은요 번져나가는 겁니다. 복음은 유앙계륜이라고 그래가지고 파도라고, 파도도 복음이고 복음이고 복음도 유앙계륜이고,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은 파도처럼 번져나가는 성격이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임으로써 영생을 얻었습니다. 복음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복음이 있는 사람은 복음의 신을 신고 전 세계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우리들에게 마지막 주신 사명은 바로 복음 전파의 사명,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지막 최후, 최고, 최대의 사명인데, 여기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에너지를 집중할 때에 마귀가 근접하지 못하는 겁니다. 교회는요, 여기에 목숨을 걸어야 되고 여기에 하나가 되어야 되고 일치해야 되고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관심이 없고 엉뚱한 곳에 에너지를 쓰고 관심을 기울이기 때문에 마귀가 자꾸만 틈을 타는 것입니다. 그러나 군인들이 워카를 신고 전쟁에서 점점점 적진을 향해 나가는 것처럼 우리가 복음의 신발을 신고 나갈 때 세상의 평화가 이루어지고 교회의 평화가 이루어지고 내 심령의 평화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네 번째는 믿음 방패입니다. 믿음 방패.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라. 마귀는 쉴 새 없이 불화살을 우리에게 쏘아댑니다. 이 시대의 방패는 주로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이 칼이라든지 창이라든지 화살은 그 나무로 된 방패를 뚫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불화살을 쏘아대면 거기 꽂혀가지고 불이 탐으로써 결국 방패가 무용지물이 되는 겁니다. 마귀는 우리를 향해서 우리는 막을 도리가 없을 정도로 불화살을 써야 되는데 무엇으로 이것을 막을 것인가? 오직 믿음입니다. 믿음은 마귀의 무수한 공격을 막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귀로부터 해를 받지 않는 유일한 무기가 뭐냐? 믿음 방패입니다. 나무 방패가 아니라 쇠 방패. 쇠는요, 그 불화살이 뚫지를 못하는 겁니다. 쇠 방패 같은 그러한 믿음의 방패로서 마귀의 공격을 다 무위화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구원의 투구입니다. 17절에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 여러분, 이 머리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여기 투구를 써야 되는데 구원의 투구를 쓰라는 겁니다.
구원받음을 확신하십니까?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갖기를 바랍니다. 대개 이단들은요, 특별히 구원파는 구원의 확신이 희미한 사람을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그를 넘어뜨리는 겁니다. 너 구원 받았냐? 받은 것 같은데. 안 받았어? 아니야, 받았어. 언제 받았는데? 몰라. 그것도 몰라? 그러면 안 받은 거야. 여러분, 그런데 넘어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갖는 거는 구원의 날짜를 믿음으로 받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을 믿을 때에 내 믿음이 겨자씨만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 은혜를 입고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구원의 확신은 내가 힘준다고 얻는 게 아닙니다. 인식의 전환이 필요해요. 다시 말하면 충분한 믿음이 구원을 주는 게 아니라 겨자씨같이 부족한 믿음이라 할지라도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고 하는 그런 인식의 전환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금광은요, 금을 포함하고 있는 그 광물입니다. 그래서 불순물이 많습니다. 거기 뭐 돌이 있고요, 또 금 아닌 것이 더 많고, 금은 3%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나머지 97%가 불순물이지만은 그러나 금이 3% 있기 때문에 금광은 금으로 치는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나에게 믿음이 순수하지 못하고 인간적이고 또 불순물이 있고 의심이 있고 그렇다 할지라도 겨자씨만한 3%의 믿음만 있다고 하면 구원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은요, 구원의 확신으로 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구원받았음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은요, 우리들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시는 겁니다. 혼돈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어떤 구원받은 날짜도 아니고 구원의 확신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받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겨자씨만한 믿음이 뭐냐? 주님이 아니면 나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다. 자신의 한계와 자신의 모자람과 그래서 자기에 대해서 철저히 절망하고 실망하는, 겸손하게 주님께 나가는 사람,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 붙잡는 그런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돼요. 오직 하나님이 아니면 나는 절대 소망이 없다고 하는 이러한 자기 비하, 자기의 겸손, 이런 것이 있을 때만이 우리는 구원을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투구예요, 투구. 마귀가 우리를 근접할 수가 없어요. 넘어뜨릴 수가 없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사모하는 이런 사람이 되어서 투구를 쓰시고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섯 번째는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성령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믿음은 방어용입니다. 공격용은 하나님의 말씀, 곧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이 사용하는 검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마귀를 물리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 이 무기가 없으면 마귀를 무너뜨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2017년도에는 성경을 많이 읽으시길 바랍니다. 설교를 많이 들으시길 바랍니다. 무기가 많아야 돼요. 실탄이 많아야 돼요. 아무리 힘세고 날린 군인이라 하더라도 무기가 없으면 전쟁에 이길 수 없습니다. 최첨단 무기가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무기를 가지고 마귀를 사정없이 무찔러 뜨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이 없으면요, 마귀 앞에 흔들리는 겁니다. 제압할 수가 없어요. 마귀를 뭘로 제압하느냐? 하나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요, 시험을 받으실 때에도 하나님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으로만 마귀를 무찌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많이 읽으시고 묵상하시고 연구하시고 배우시고 삶 속에 적용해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일번째는 기도입니다. 기도 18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기도도 두 가지. 하나는 일상적인 기도고 또 하나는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간절히 부르짖어서 내 온몸을 던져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를 드릴 때 해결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두 가지 기도가 늘 있어야 돼요. 매일 습관적으로 드리는 기도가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가끔 우리의 몸을 던져서 부르짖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있을 때에 해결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비가 그냥 보통 오는 것, 그게 결정적으로 중요하지만은 가끔 소나기가 와야 해결이 되는 겁니다. 뭔가 막 부러지고 뭔가 떠내려가고 그럴 때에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일상적인 기도도 반드시 하셔야 되고 또 간구하는 기도도 해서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항상 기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항상, 항상. 왜 항상 기도해야 됩니까? 여러분, 왜 항상 기도해야 되냐면요, 마귀는 기도하지 않을 때 틈을 타는 겁니다. 언제 우리가 죄를 짓습니까? 언제 마귀 유혹에 넘어갑니까? 그거는 기도하지 않을 때입니다. 기도하는 동안에는 주님께 대화하는 때이기 때문에 마귀가 감히 근접할 수가 없습니다. 마귀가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힘센 사람 아닙니다. 머리 좋은 사람 아닙니다. 돈 많은 사람 아닙니다. 누굴 무서워하느냐? 기도하는 사람을 무서워합니다. 왜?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천하장사라 하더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마귀가 우습게 봅니다. 그러나 아무리 힘 다 빠진 꼬부랑 할머니라 할지라도 기도를 해서 성령 충만하면 마귀가 벌벌 떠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중요한 게 뭐냐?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 마귀가 틈타지 못하고 마귀가 물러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기도하는 사람에게도 역사하고 바르게 사는 사람에게도 달려들지만은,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에게는요 두려움을 갖고 달려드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옆에 붙어 계시니까. 네? 기도할 때 영적으로 강해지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약한 겁니다. 아무리 큰 소리를 쳐도 논리가 너무나 멋있어도요 소용없습니다. 마귀는 기도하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영적으로 강해지고 영적으로 강해질 때 마귀는 두려움을 가지고 근접하기를 어려워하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영적으로 강해서 막 달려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마귀는 이미 기가 꺾였기 때문에 달려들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영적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배짱으로 기도를 안 하십니까? 여러분, 기도해야만 영적 전쟁에 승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기도해도 어려운데 여러분 기도해야 되고요, 영적으로 강해져야 되고, 그럴 때 마귀는요 얕보지를 못해요. 왜 자꾸 마귀가 얕보고 달려드느냐? 영적으로 너무 약합니다. 왜 영적으로 약해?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서 영적으로 강해서 이 새해에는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에 힘쓰는데 방해되는 건 뭐냐면은 하나님께 합당하지 못한 삶입니다. 주님 앞에 거리끼는 게 있을 때 기도가 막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 기도의 문이 열리려면 하나님 앞에 거리끼는 게 없어야 됩니다. 내가 뭔가 거리끼는 게 있으면 자꾸 도망다니는 겁니다. 교회를 도망다니게 되죠.
주의 종을 도망다니죠. 말씀을 기피하죠. 기도의 자리를 기피하죠. 여러분, 내가 왜 기도의 자리로 오지 못하느냐? 삶 속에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한 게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걸려서 기도의 자리로 나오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경건한 삶이 바로 출발점이 되어서 마귀를 이기는 비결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지금 마음이 힘듭니다. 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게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그 모양을 그대로 주님 앞에 갖고 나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회개하면 주님께서 용서하셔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강해지게 하셔서 승리하게 함을 믿습니다. 마귀가요, 우리가 회개하지 못한 죄를 가지고 자꾸 농락을 하는 겁니다. 너 죄 졌지? 그러면 뭐 좀 하려고 그러다가 그냥 기가 팍 빠지는 겁니다. 그때 나 죄 안 졌는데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그래, 나는 부끄러운 죄를 졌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셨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내 죄를 다 씻어줬더니, 그러니 넌 뭐냐? 물러가라. 그러면 물러갈 줄 믿습니다. 마귀가 우리를 자꾸 이렇게 공략해 올 때 거짓말하면 더 얽히는 것입니다. 도리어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해서 보혈로 씻음으로 다시금 회개하고 기도의 문이 열리고 영적으로 강해서 이 전쟁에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싸울 때 무너집니다. 그러나 사실은 마귀는 이미 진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마귀는 그때 완전히 큐오페를 했습니다. 다만 아직도 죽지 아니하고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귀를 두려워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겁먹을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다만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대적하면 마귀는 어느 사이에 썩 물러가게 됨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치열하게 마귀와 싸우고 있지만 이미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이기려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이긴 것을 이긴 싸움을 싸우는 겁니다. 신건 싸움을 하는 겁니다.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방송으로 보면은요, 우리 팀이 지면은요 마음이 초조하고 불안합니다. 그러나 그 revision, 새로 재방송을 들을 때는 싱겁습니다. 2대 0으로 지고 있었지만은 결국 3점 그 이후에 더 넣어가지고 역전됐거든요. 그러므로 지금 지고 있어도 두렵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의 싸움이 이와 같은 겁니다. 지금 마귀에게 한 방 맞아가지고 흔들흔들 비틀비틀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최후의 승리는 우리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왜? 이미 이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마귀에게 겁먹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대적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짐승들은요, 맹수들은 도망가면 막 달려들어 잡아먹어버려요. 절대 도망가면 안 됩니다. 왜 승리한 사람이 도망갑니까? 하나님 믿으면서 왜 도망갑니까? 하나님 나의 편이십니다. 하나님 나 위해 싸우십니다. 이미 이겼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귀를 겁내지 말고 전신갑주를 입고 담대히 마귀를 물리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마귀를 과소평가할 것도 없지만은 과대평가할 것도 없습니다. 마귀가 없다고 할 수도 없지만은 그러나 마귀를 두려워할 것도 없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만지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귀의 목표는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살리는 겁니다. 여러분, 마귀가 역사할 때 하나님은요, 더 큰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겁니다. 마귀는 망하게 하지만은 주님을 살리는 겁니다. 살리는 주님이 승리함을 반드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귀는요, 얼마나 간교한지 그냥 등장하는 법이 없습니다. 광명의 천사로 마귀는요, 마귀로 등장하는 법이 없어요. 언제든지 광명의 천사로 등장하는 겁니다. 이단은요, 반드시 진리의 탈을 쓰고 등장합니다. 이단이 나 이단이다, 이런 이단은 하나도 없습니다. 반드시 진리의 탈을 쓰고 등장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마귀는요, 천사의 탈을 쓰고 등장하는 겁니다. 불의한 사람은 반드시 정의의 탈을 쓰고 등장해요. 여러분, 불의한 사람은요, 100이면 101명이 정의의 탈을 쓰고 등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속이는 겁니다. 얼마나 기가 막히게 속이는지 다 속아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재 살아가는 우리들이 가장 필요한 것은 영분별입니다. 분별해야 됩니다. 이게 마귀로부터 오는 것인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인지, 우리는 영분별의 은사를 가지고 분별해서 절대 속지 마시고 늘 마귀를 물리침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2017년 올해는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500주년의 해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500년 전에 마틴 루터는 그 악한 권세와 싸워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때 배후에 있는 마귀도 역사했는데 마틴 루터는 실제로 마귀를 보는 체험을 하고 잉크병을 던져가지고 벽에 그 자국이 남아있다고 하는 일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 배후에는 마귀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 마귀와 싸워 승리를 해야 됩니다.
개혁, 이것은 정의를 외치는 데 출발하는 게 아니고 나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결국 영적 전쟁은 자기와의 싸움이 되는 겁니다. 내 안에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한 거, 어리석은 거, 못된 거, 이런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할 때 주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거룩한 주님을 성품을 담게 하셔서 진정한 개혁이 나로부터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금년 표어가 뭐냐? 거룩한 백성이 다니는 교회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겁니다. 오늘날 거룩한 백성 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킨 줄 믿습니다. 남 바라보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거룩하지 못한지 회개함으로 거룩함을 회복하고 이 영적 전쟁의 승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